사랑하는 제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자의 사랑이와
사랑이 아빠예요. <laughs>
여러분, 입양하세요에서 구미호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와, 와, 호호, 히히.
그래서 제가 아빠와 함께 같이 만나러 갈 겁니다.
어, 저도 궁금해요. 구미호가 어떤 펫인지 궁금해서요. 사랑이 따라왔어요. 근데 사랑이 집에 놀러 왔는데 여러분, 와, 집이 상당히 커졌어요.
네.
이거, 와, 이거 아파트 아니야?
하.
이거 아파트.
<laughs> 맞아요. 사랑이 돈 벌어서 아파트를 샀지롱.
와, 야, 엄청나다. 와, 아파트 구경 좀 잠, 잠깐 하고 가자, 야. 와, 여긴 어디야?
알았어요.
어, 오, 거실 엄청 커, 엄청 커.
여기에는 이제 거실이라고 보면 되고, 여기에는 짜잔! 나무집.
야, 여기는 혼자 영화 보는 곳인데, 여기.
네, 나무집. 아니에요, 나무집이에요.
침대도 있고.
이렇게 잘 수 있어요, 아빠랑.
와, 좋다, 좋다.
그 다음에 이제 위층에 가면요.
다른 방 좀 가보자.
빨리 오시죠.
어, 위층, 위층, 위층.
위층, 위층. 네, 이 층으로 오면요.
오케이. 어,
아직 안 꾸민 방도 좀 있어요.
너 집이 몇 층짜리 집을 샀어, 너?
<laughs> 여기에 보면은 요거는 요렇게 좀 꾸며줬고요.
와, 대박. 어, 여기는 부엌 같은데.
네, 이렇게 꾸며줬고, 여기 방에는 제 방입니다.
음, 여긴 또 어디야? 음, 야, 이거 사랑의 방이야?
네. <laughs>
오, 사랑이 자다가 물도 먹을 수 있겠네. 이거 뭐야, 이거 분수니? <laughs> 정수기가 아니구나.
분수인데요? <laughs> 물이 아닌데요.
정수기는 아니고.
여기 보면은 여긴 이제 또 씻을 수 있습니다.
와, 되게 좋아. 되게 좋아. 와, 사랑이 욕실도 엄청 좋다.
아, 제가 다 꾸몄죠.
야, 너 언제 꾸몄어? 언제 꾸몄어? 와.
아빠가 다른 게임들 연습하고 있을 때.
하하.
자, 자, 삼 층.
정말 집 멋진데.
삼 층은 이제 도서관이에요, 여러분.
삼 층?
네.
어, 여기 이 층이고.
삼 층.
여기 삼 층?
도서관.
너 여기 몇 층짜리 집을 산 거야, 아파트?
여긴 도서관입니다.
와.
요렇게.
와, 여긴 도서관이라면서 학교 같아, 학교 같아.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수능 보는, 수능을 보는 고등학교 언니 오빠들이 공부할 수 있는 곳이에요.
어? 와, 이거 도서관 너무 좋은데?
<laughs> 띄엄띄엄 있고.
어, 사랑아, 가보자, 이제.
네? 네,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면요.
응, 응.
이렇게 왼쪽에 보면은 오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써 있어요.
어, 아니, 지금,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지금 여우를 반 가격에 살 수 있는 거야?
네. 네, 그리고 상점에 가면요. 이렇게 모든 펫이 다 할인을 해요!
우후! 야, 그동안 펫 못 산 아빠도 한 마리만 사줘.
네. 알겠어요.
<laughs> 아, 가볼까?
빨리 가죠, 그럼.
와휴!
예!
너 어디로 가니? 너 뛰어가니?
아, 네, 뛰었습니다.
아, 가자, 가자, 나가보자.
하하. 자, 네.
근데, 사랑아, 우리 구미호 펫을 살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 궁금한데.
아, 저 따라오시면 돼요, 아빠.
오케이.
일단 저한테 오시고요.
어, 밤이다, 밤이다, 밤이다.
어, 하하, 제가 기체가 있어요. 기차가 있는데, 어, 지금은, 어, 됐다.
기차가 있다고? 어.
기차 타세요.
와, 기차 타?
네, 타세요.
오케이.
하하, 갑시다.
야, 너 기차도 있어.
<laughs> 뿌뿌.
<laughs> 야, 여러분, 사랑이 기차 샀어요.
하하. 아니, 이거 그냥 뽑기 뽑다가 갑자기 펑 나와버려가지고 좀 <gasps>
야, 대박, 대박. 여러분 혹시 입양하세요에서 사랑이 만나면 기차 태워달라고 하세요.
맞아요, 여러분.
기차 타고 갑니다. 푸푸.
아, 뿌뿌.
어디로 가는 거야 지금 이제?
아, 이제 저희는 어머머머, 여기 보면요, 뿌뿌 계속 가주도록 할게요.
와. 자, 구미호를 만나야 되는데 구미호는 꼬리가 원래 아홉 마리라서 구미호거든.
여기에서 제가 뽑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바나나 차로 바뀌었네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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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차, 바로 이곳입니다. 펫 샵.
펫 샵!
네, 내리세요.
와, 펫 샵 내려야지 내려야지.
펫 샵. 짜잔, 여기가 바로 펫 샵이에요.
와. 근데 사랑아 지금 와, 이 주 동안 세일한대, 세일 펫 샵에서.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 네, 맞아요.
유후!
예, 그럼 빨리 갑시다, 아빠.
오십 퍼센트 할인 한대요 여러분. 오십 퍼센트 할인.
네, 가자.
들어가 보자.
Go go.
와, 고고.
오, 우와, 어, 여러분 여기 구미호가 있어요.
와. 와. 잠깐, 어떻게 구미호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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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구미호.
잠깐만, 이게 구미호야?
어, 멋있지?
우와, 구미호 너무 이쁘다. 이뻐. 야, 구미호가 잠깐 꼬리 좀 세보자.
꼬리가 몇 개지?
몇 마리, 몇 개냐? 몇 마리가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근데 사랑아, 그러면 이거 구미호가 아니라 칠미호야.
일곱?
칠미호.
칠미호야! <laughs> 칠미호였어?
칠미호네. 와.
뭐야, 칠미호네.
근데 여기 사랑아 옆에 나무늘보가 지금 나도 데려가세요, 나도 데려가세요, 나도 펫 되고 싶어요 하고 있는데 오늘은 구미호 얘를 만나러 왔잖아.
응. 춤추고 있어. 응.
얘 구미호, 구미호.
아, 여러분, 이 친구 뭔가 이름이 구미호 구함인 것 같아요.
어후, 음,
구미호 구함.
구미호 구하. <laughs> 아이고, 구미호 빨리 사세요.
어, 여기도 구함, 여기도 구미호가 있어요.
어, 어, 여기는 이거 강아지 이거 집 아니야.
맞아요. <laughs>
구미호 너 여기 왜 들어가 있니? 너 여기 왜 들어가 있니?
여기가 편하다.
아유, 그래 그래 그래. 여기 나무늘보 있고, 얘 판다. 어우, 얘는 그리핀.
여기는 그리핀.
얘도 다 살 수 있는 거지, 펫을.
네, 얘도 원래 육백이었는데 지금 삼백으로 깎였습니다.
오, 아, 오십 퍼센트 할인. 야, 이때 사야 돼요 여러분.
괜찮아요. 여러분, 이때 마구마구 사두십시오.
이때, 이때. <laughs> 우후.
그리고 이제 구미호도 한정이니까 빨리빨리 많이 많이 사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그럼 구미호 없어져요?
네, 당연하죠.
어, 진짜?
한정이에요.
어, 이 주 동안만 구미호를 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구미호 한번 사봐, 사랑아.
맞아요.
구미호, 구미호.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어, 떨리는데 구, 아!
어, 로블록스 삼백. 어, 삼백 머니, 삼백 머니.
지금 바로 구매하기, 구매 완료.
구매합니다. 자, 오, 왔어, 왔어, 구미호.
우와! 구미호 여러분, 구미호 생겼어요.
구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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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미호.
이거 봐요. 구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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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미호.
구미호 안 왔다, 구미호.
오, 여러분 이거 봐요.
어머머머.
구미호 생겼어요. 너무 귀엽죠?
귀엽다, 야, 구미호 귀엽다.
아빠도 사드릴까요?
아우. 아니야, 너만 지켜볼게. 아니야, 아유, 야.
아니에요. 제가 사드릴게요.
어? 나 한 마리 사준다고?
사드릴게요. 네, 사드릴게요.
<laughs> 우와, 여러분! 사랑이 가요!
네.
아빠, 구미호 한 마리 사준대요.
아, 기쁘신가요?
<laughs> 어.
그럼 제 로벅스잖아요.
자, 그러면 저도 그러면 구미호 한 마리 사랑이한테 부탁해서 한 마리 펫!
호호. 어, 여러분 여기 보니까 제, 제 팬이 있었어요.
어. 누군데요?
응.
응이 응? 응? 응.
응님이 저의 팬이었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자, 지금 바로 구매하기. 짜잔!
짜잔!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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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자, 이제 아빠 드릴게요.
우와. 아빠 준다고?
자, 아이템 주기 백 개 있는, 아, 이거는 전설이어서 거래가 안 돼요.
고마워. 자, 그러면, 네.
아니, 아이템 주기가 안 돼요. 그래서 꼭 거래로만 된다고 하네요.
거래. 그럼 제가 수락하면 되는 거죠?
네, 수락해 주시고요.
네. 자, 구미호 감사합니다.
아, 내 구미호, 내 로벅스, 내 로벅스.
사랑이가 아빠한테 구미호 한 마리 줬어요.
그럼 저한테 강아지 주시죠.
<laughs> 예?
강아지요.
강아지요?
네.
나 강아지 있나? 한번 볼게요. 어, 강아지.
강아지 있나요?
강아지 한 마리 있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강아지 한 마리 있어요.
일반하고, 어, 이 누구냐.
<laughs>
전설하고 바꿔도 되는 건가요, 아버님?
네, 저는 강아지랑 구미호랑 바꿨습니다.
<laughs>
자, 수락합니다.
네. 우와, 귀엽다.
짜잔. 유후, 예.
예. 어, 여기 내 구미호도.
오. 자, 그러면, 와, 아빠 구미호 생겼다.
자. 우와, 귀엽죠, 아빠?
오, 자, 와라, 와라, 와라. 구미호, 따라, 따라, 따라. 가만, 와.
까만.
야, 오, 구미호가 귀엽네, 여러분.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
안 왔네, 사랑이는.
어, 귀여워.
와.
진짜 너무 귀여워요.
유후, 여러분, 저도 구미호가 생겼어요.
우와!
예.
맞아요!
나가보자. 사람들한테 자랑해야지.
나가보자, 나가보자.
자랑해야지. 유후.
오케이, 돈 받고.
어, 구미호 자랑하러 가야지. 꼬리 일곱 개 달린 구미호.
어, 구미호, 칠미호 거래.
구미호 있어요.
<laughs> 칠미호!
<laughs> 칠미호가 어, 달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칠미호 멋있죠, 여러분? 어, 얘네 뛰는 것도 멋있다.
야, 진짜. 와, 완전, 완전 멋있어. 야, 꼬리가 진짜 일곱 개 맞나 세봐야지.
이렇게 뛰는 것도 되게 멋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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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거 맞지, 맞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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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구미호 아니에요, 여러분. 칠미호예요.
칠미호다! 칠미호! 야, 칠미호.
아빠, 우리 터널로 가서 사람들한테 자랑해요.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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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가서 우리 구미호 샀으니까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저는 사랑이가 구미호 줬어요. 사준 거예요.
내 로벅스. 내 로벅스.
유후!
내 로벅스.
여러분! 어, 야, 잠깐만. 구미호를 타고 다니는 이 사람, 날아다니는 거 타고 다니는 거야, 이 사람은.
어, 타고 다니는 거예요.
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타고 싶어요?
와, 타고 싶다. 구미호 타고 싶다.
타고 싶어요?
아. 사랑이 넌 탈 수 있니?
아니요. 그러면 제가 아빠한테 타는 물약 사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죠?
네, 괜찮아요.
어, 진짜 괜찮은 거 맞죠?
괜찮아요. 아니, 사랑아, 난 네가 구미호를 타고 있는 걸 보고 싶어.
네. 아, 진짜요?
어.
아우, 내 로벅스.
물약도 할인하니? 혹시?
아니요, 물약은 할인을 안 해요.
에?
그러면 구매를 어쩔 수 없이 아빠 때문에 하도록 할게요.
나는 네가 구미호 타고 날아다니는 걸 보고 싶단 말이야.
우와! 어, 지금 사람들한테 막 거래가 오네요. 자, 먹을게요, 아빠.
<laughs> 야, 사람들이 지금 구미호 달라고 지금 난리 났어요.
<laughs> 아빠, 저희 집에서 합시다.
예.
사람들 때문에 안 되겠어요.
왜요, 왜요, 왜, 왜?
계속 저희를 따라다녀요.
왜요?
저희 혹시 팬인가 봐요.
아유, 팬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의 아빠예요. <laughs> 저 구미호 구하려는 사람들인가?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어머나, 어머나.
안 돼, 안 돼, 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엄청나게 따라온다. 엄청나게 따라와.
어, 님님님 계속 이러면서 저를 따라오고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우리 구미호. 어, 근데 구미호 두 마리가 잘 뛴다.
네. 아, 아주 멋있어요.
<laughs> 어디 가야지?
자, 제 집입니다.
집, 집으로 들어갑니다. 어, 다 들어오고 있어, 다 들어오고 있어.
잠깐만! 아빠 일단 들어와요.
우와.
그 다음에 집을 잠가야겠어요. 안 되겠어요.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제 집 잠갔어요. 이제 친구들 못 들어와요.
아, 못 들어와요?
예. 자, 이제 먹도록 할게요.
예헤. 어,
어, 먹이기!
어, 구미호가 먹는다.
냐냐냐.
먹는다, 먹는다.
아, 귀여워.
여러분, 칠미호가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칠미호.
이걸 먹으면 나를 수 있다고?
이제 펫을 탈 수 있어요.
그럼 밖에 나가서 타보자.
네, 좋아요.
우리 밖에 나가서 타야 돼. 밖에 나가서 멋지게 타.
아, 긴장된다.
멋지게, 멋지게.
아, 나가자!
유후, 나가자. 빠밤, 왔다.
예!
예.
한번 다 보죠.
자, 타봐요, 타봐.
짜잔! 오!
오, 탔다, 탔다. 오, 야, 와, 와, 날아간다.
커졌다, 내 칠미호! 칠미호 커졌어요!
어, 부럽다, 부럽다.
아니, 아빠도 한 개 드릴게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요? 그럼 진짜 괜찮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와, 너무 예뻐!
우후!
여러분, 진짜 얼굴 너무 매력적이에요.
아니, 구미호가 진짜 이쁜데? 진짜 이쁜데?
그쵸, 그쵸?
와, 구미호! 아니, 칠미호!
칠미호! 어, 벌써 밤이 되어버렸네.
야, 벌써 밤이 됐네.
어, 캠핑 가자, 아빠. 우리 캠핑 한번 가요.
어디로 가?
저 따라오세요.
캠핑? 가자, 가자. 어, 캠핑 가자.
네, 가자, 가자.
애들 캠핑 가자, 여러분.
캠핑, 캠핑, 캠핑 좋아.
캠핑, 캠핑, 가, 가자. 캠핑. 야, 구미호. 부럽다, 부럽다.
빨리 어때요?
아빠 갈게. 캠핑 오른쪽이잖아.
네, 이쪽이에요.
유후, 오른쪽으로 가자.
나나나.
이쪽인가?
아니, 이쪽, 이쪽, 이쪽.
아, 이쪽이야? 아, 이쪽, 이쪽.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어허, 빨리 오시죠.
자, 캠핑 가자. 캠핑 가야 우리 갓난 펫을 키울 수가 있잖아.
잘 키우면 이제 얼음팬이 되잖아요.
얼음 펫?
그리고 네 마리가 있으면 바로 네온펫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응. 아, 여우도 네온 펫이 될 수 있어요?
여가 아니래요.
아, 아, 칠미호, 칠미호.
아빠 칠미호예요.
<laughs> 자, 구미호 갑니다, 구미호.
아빠, 이제 조금만 저쪽으로 가면 바로 캠핑장이에요.
네. 어, 캠핑이 이렇게 멀어. 야, 기차 타고 올, 야, 기차 타고 올 그랬어.
좀만 <laughs> 알겠어요. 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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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구미호 타고 와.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 네. 다 왔다.
오, 다 왔다.
도착이에요, 아빠, 이제.
여러분, 우리 도착했습니다. 캠핑장 왔어요.
짜잔. 캠핑에는 마시멜로우가 빠질 수 없지.
유후.
여기 마시멜로우도 있어요, 아빠.
그렇죠, 그렇죠. 마시멜로?
네.
응?
빨리 오시죠.
야, 너는 빨리 간다. 아빠는 열심히 뛰어가는데 너, 너 구미호 타고 가는 거 빨리 가는 거 아니야?
나나나나나. <laughs> 네, 구미호는 재우고, 그 다음에 나는 마시멜로 잡고 여기서 구워 먹어야지.
유후. 아우, 어, 구미호 어딨니? 마시멜로 어딨니? 어디서 먹어? 아, 요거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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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멜로.
여기, 어, 클릭해서.
어우, 좋아.
오, 이럴 때 먹으면 안 된다니까.
앉아서, 알았어.
앉아, 아빠. 여기 앉아가지고.
어, 앉아서 먹어야겠다. 음,
앉으면 구워져요.
음, 이, 아, 아, 나 서서 먹을래 그냥.
하하, 나는 더 구울 거예요.
아, 아, 불에, 불에 구워 먹어야지.
네. 어, 나는 이게 제일 맛있었어.
아, 뜨거!
이렇게.
아, 뜨거! 사랑 아빠 좀 봐봐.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당연하지!
어우, 야, 뜨거, 뜨거, 뜨거. 어우.
나는 요 아주 아주 이, 이렇게 맛있는 걸 먹어보도록 하지.
탔어, 탔어, 탔어. <laughs> 아, 다 탔다, 다 탔다.
냠!
아이고, 다 탔어.
냠! 오!
마시멜로 다 탔다.
오! 뜨거워.
사랑아, 아빠 졸려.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너 구미호 샀잖아.
아, 맞아.
그거 사줘서 고마워.
맞아. 그리고 아빠 알지?
응.
이거를 이렇게 자기가 해주고 싶은 걸 해주면은 경험치가 올라가는 거?
어, 그래, 그래. 야,
어, 아빠, 우리 이제 인사하자.
그래. 오늘 구미호도 우리 가족분들한테 소개시켜드렸으니까 인사하자.
아, 빨리 가자. 어. 아. 그래, 그래.
와.
잠깐만 같이 가, 아빠.
너 빨리 오지 않니? 빨리 와, 빨리 와.
아, 진짜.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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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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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달려가세요. 쭉쭉 달려갑니다. 이리로 지나가면 되나?
올라가면, 짜잔.
일로 가면 되나? 오케이. 다 왔다.
아빠, 우리 여기 앞에서 인사하자.
아하. 오케이.
짜잔.
짜잔. 와.
오늘은 사랑이와 아빠가 입양하세요에서 구미호 업데이트가 돼서 아빠와 함께 와봤더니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빠?
유후. 어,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그쵸?
네. 와, 여러분들도요, 구미호 한 마리 펫 하나 꼭 구해보세요.
네.
알았죠?
맞아요. 그리고 이 주 동안 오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이때 마음껏 사세요, 여러분.
네.
안 그러면 육백 로벅스로 사야 돼요.
아, 지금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 그럼 사랑이와 아빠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안녕! 오, 아, 이거 탔어, 탔어, 탔어. 아우, 냄새.
히히, 나 먼저 간다.
유후!
예!